네, 칠백팔십구 번 도면입니다. 음, 칠백팔십구 번 도면도 extrude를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상단에서 보는 이 형태가 extrude 됐어요. 보면. 그리고 옆에 측면에 있는 요거 추가로 요걸 가지고 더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걸 스케치 면으로 잡아두고요. 자, 이렇게 했는데 어, 요 Y쪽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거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스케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원, 간단하게 원을 기준으로 해줄게요. 십오, 그리고 큰 원은 이십팔, 십오, 이십팔, C, 십오, C, 이십팔. 자, 됐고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되네요. 일단 네, 여기 있는 부분은 좀 빼놓고 어, 단순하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 잠시만, 이거 뭐가 좀 연결이 좀 그렇죠? 아, 라인 다시 여기서 대칭인가? 아, 대칭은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네, 됐습니다. 아, 이렇게 그려줬고요. 음, 여기는 기준이 위치가 같으니까 동일선상 구속 해주고요. 어, 요거 조금 넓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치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중심에서 여기까지는 삼십오, 여기서 여기는 삼십오, 음, 이거 끝까지는 오십, 자, 백, 어, 간격 십오, 십오. 어, 이거 대칭인가 그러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위에서 여기까지는 오십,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십. 네, 완전 구속이 되었습니다. 약간 대칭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지금까지 그려놓은 걸로는. 어, 그리고 여기 오 점 오만큼이 서클이 있네요. 여기 오 점 오. 그리고 이거는 이 중심과 이 중심은 네, 수직 수평 구속으로 수평이다. 이십오만큼 떨어져 있는 dimension 넣어주고요. 이게 이십오만큼 떨어져 있다. 자, 다 됐네요. 이거 스케치 기준으로 해서 extrude 해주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이만큼 해서 튀어나와서 내려가 있는 게 있어요.
음, 이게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 연결이 됐겠죠? 그래서 스케치 단에서 아예 그 부분까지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자, 연장으로 할까요? 네, 연장. 어, 연결이, <laughs> 자, 이러면 안 되고, 자, 예, 선을 그려서, 선을 해서 이렇게 연결하는 게 낫겠다. 네. 자, 음, 해보겠습니다. 음, 기준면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는, 음, 네, 나머지 기준으로 한번 잡을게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한 거랑 이만큼 또 나온 게 있네요. 이게? 음, 자, 이거 그냥 해주겠습니다. 요만큼 내려온 걸로. 자, 전체 길이 해볼게요. 이 십이 점 이 더하기 십육 한 다음에 삼을 뺀 거죠. 네, extrude. 이건 어디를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저는 이렇게 해서 밑으로. 자, 마이너스, 어, 십이 점 이 더하기 십육 빼기 삼. 네, 이렇게 십이 점 이, 십육에서 빼기 삼만큼 한 거를 내렸어요. 스케치 한번 더 켜주고요. 그리고 똑같이, 어, 요 두께가 삼, 삼 빼면 십이니까 어, 아, 그렇죠. 십, 십만큼 내리면 되겠습니다. Extrude 마이너스 십. 네, 했고요. 그리고 얘는 extrude 시작 위치가 간격 띄우기에서 삼 정도 위치에서 삼만큼 뜬 위치에서 이렇게 내리는 겁니다. 이렇게 내리는데 마이너스 십육. 네, 두께 하면 이 부분까지 표현이 되었습니다. 요거 튀어나와 있는 거 해야 되는데 요거는 별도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네, 저쪽 스케치단에서 해줄 수도 있는데 스케치가 조금 복잡해져서 요즘에는 원 스케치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십사 여기서 초기에 원 스케치 모델링을 하면서 좀 재밌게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어, 바로바로 되는 게 있으면 적용을 해주려고요. 자, 여기 두께가 있는데 이거가 한 오 정도 돼 보이는데 어딘가 dimension이 들어있나요? 음, 이건 바깥에서 봤을 때고, 아, 여기 있다. 사 점 팔이라고 나와 있는 거네요. 네, 이거 사 점 팔 됐다. 그러면 extrude 어디까지? 여기까지 extrude 한번 하면 되죠. 확인. 네, 되었습니다. 스케치는 이거 꺼주도록 하고요. 어, 이제 하나 남았네요. 여기 있는 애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뒤쪽에서 스케치 면으로 해서 그려주면, 음, 될 것 같네요. 요거 네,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주고요. 음, 자, 공간 지각력이 뛰어나신 분이라면 굳이 이렇게 돌리지 않으셔도, 어, 될 건데요. 네, 가끔씩 제가 <laughs> 저처럼 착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아, 이거, 어, 참 삼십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이게 삼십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D는 아, 삼십 맞네요. 오. 자, 어, 네, 여기에 슬롯 하나 만들어주고 그게 치수와 관련돼 있으니까 슬롯 하나에서 시작을 해줄게요. 육 점 삼오 dimension 육 점 삼오 그리고, 어, 삼십 그리고 칠십 점 이만큼 떨어졌습니다. 이것과 이것은 칠십 점 이. 네, 들어와 있고, 음, 네, 여기 알 십오 넣었는데 얘와 얘가 동심원이다. 네, 어, 그러니까 구속이 탁 됐습니다. 이쪽도 알 십오. 어, 근데 얘도 동심원이 이것과 이것이 동심원이다. 어, 그러니까 완전 구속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여기 두께가 위쪽하고 이게 다르네요. 아, 이 부분은 음, 자, 네, 요거를 먼저 봤더라면 조금 다르게 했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렇게 여기 하나가 들어있죠. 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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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일선상 이렇게 하면 겹쳐 있긴 합니다. 근데 뭐 지금은 상관없지 않을까요? 네, 나중에 수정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영향을 미칠 수 있겠습니다. 음, 이제 여기 두께, 아, 여기 있네요. 십삼만큼의 두께가 있다고 하고요. 음, 나머지는 두께 얼마지? 네, 여기는 십삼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는 extrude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음, 궁금한 게 얘 두께입니다. 이쪽 두께 어, 이쪽 두께, 음, 지금 두께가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다른 표시도 없고요. 하지만 여기 두께를 알 수 있는 도면은 이 도면과 이 도면이거든요. 근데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음, 이것의 두께가 이 두께랑 동일하다고 보고요. 여기가 십이었으니까 여기도 십이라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 마이너스 십. 네, 이렇게 하고 스케치 꺼주고요. 음, 네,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라운드 값 넣어줄게요. 다 알 쓰리이죠. 네, 들어가 있는 곳은 다 알 쓰리인 것 같아요. 또 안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아, 네, fillet F 누르고요. 여기 네, 조심해서 하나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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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쵸? 네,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됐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아니네. 네, 여기까지 하고 이거를 삼 확인 넣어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원통 요거 십이 점 오짜리만 뚫어주면 되죠? 이거는 이걸로 뚫어줄까요? 여기서 쭉 해서 이거는 십이 점 오다. 어, 근데 위치가 어, 여기서부터 십일 점 이, 자, 어, 여기서 십일 점 이, 십일 점 이. 네, 그리고 끝에서부터는 이십오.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십오. 네, 그래서 이렇게 됐죠? 그래서 확인을 그대로 눌러주면, 눌러주면 이렇게 네, 구멍도 뚫었습니다. 자, appearance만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A 눌러서 이런 식으로 종료, 닫기, 확인, 모양. 오! 색깔 톤이 비슷하다. 네, <laughs> 아까보단 조금 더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르게 도, 도면이 만들어진 거 없는지 한번 확인하고 거의 비슷하게 됐죠? 네, 스터디 캐드캠 칠백팔십구 번 도면에 대한 쓰리디 모델링 완성했습니다.